셀 위에 표시해 볼게요. 값을 바꿀 때마다 월평균 소득, 총 지출 볼 수 있죠. 붙여넣기 하시고 실행을 해 볼게요. 파란색이 비용이 월등히 높다. 이런 결과를 금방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는 점점 커질 거예요. 지금 사실 이 기능이 저도 공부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며칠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 정말 오늘 강의는요, 끝까지 함께 하시고요. 이제 앞으로 이 엑셀도 이러한 변화가 오겠구나, 정말 큰 변화가 오겠구나, 꼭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강의는 M365 사용자만 가능하시고 코파일럿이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제가 오늘 강의 중간중간에 완성된 파이썬 코드를 공유해 드릴게요. 그 파이썬 코드로 실습을 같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한국에도 엑셀 코파일럿의 파이썬 고급 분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드디어 추가되었고요. 다만 아직 제한사항은 이게 영어로만 요청 가능합니다. 예전이랑 비슷해요. 코파일럿 처음 나왔을 때에도 그 영어로만 요청 가능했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아직까지는 영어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구글 번역기 그냥 번역해서 넣으면 돼요. 그러면 엄청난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기능을 처음 접하실 때 이런 데이터 분석이 꼭 필요할까 생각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좀 다르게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제 앞으로는 이게 꼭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매출만 분석하는 게 아니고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 고객 나이가 많으면 더 많은 제품을 살까? 특정 시간에 방문하는 사람이 더 많은 제품을 살까? 요청만 하면 알아서 만들어 준다니까 일단 먼저 해보시는 분과 그렇지 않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과 이 두 개를 본다면은 정말 엄청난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앞으로 꼭 아셔야 되고요. 우리가 직접 코딩을 하는 게 아니고 아, 이런 게 있구나만 알고 있어도 코파일럿이 알아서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중요한 것만 빠르게 알아볼게요. 오늘 우리가 코파일럿으로 쓰는 고급 분석 기능은 엑셀을 실행하시고 나서 파일 탭 클릭해 볼게요. 계정으로 와볼까요? 자, 계정 탭에 오시면 이제 여기 보이실 겁니다. 이 버전이 2504 18526 버전 이상만 가능하세요. 그렇지 않더라도 나는 코파일럿이 없어요. 괜찮아요. 파이썬 코드를 제가 이따가 드릴 겁니다. 드릴 거기 때문에 코파일럿이 없으신 분은 잠시 뒤에 파이썬을 통해서 같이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엑셀에 있는 파이썬은 아나콘다 라이브러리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파이썬을 써서 게임을 만든다거나 무언가를 자동화하는 그런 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엑셀에 있는 파이썬은 데이터 분석에 쓴다. 그래서 아나콘다라는 데이터 분석에 꼭 필요한 기능을 모아둔 핵심 라이브러리만 제공한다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엑셀에 있는 파이썬은요, 컴퓨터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클라우드에서 안전하게 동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인터넷에 연결된 경우에만 쓸 수 있겠죠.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주의사항이에요. 시트나 값이 바뀔 때에는 파이썬 함수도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그 말은요, 우리가 데이터를 바꿀 때마다 함수가 자동으로 실행되면 시간 차이가 발생을 할 거고 속도가 느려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쓸 때에는 이 점을 좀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될 거고요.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잠시 뒤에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요, 코파일럿을 오늘 써볼 건데요. 이 코파일럿은 반드시 원드라이브에 업로드를 하신 다음에 자동 저장을 켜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잠시 뒤에 알아볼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타임아웃 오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실 때에는요, 위에 탭 목록에서 수식 탭을 클릭해 볼까요? 여기 보시면 파이썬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다시 설정 오른쪽에 보시면 런타임을 다시 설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런타임 설정을 버튼 클릭하시면 그 중간에 타임아웃 오류가 발생했을 때 타임아웃이 발생한 곳만 다시 실행하는 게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데이터가 양이 많아요. 그러실 때에는 그 기본 시간 제한이 30초로 제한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충분한데 이게 30초가 넘어가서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러실 때에는요, 파일 탭에 오신 다음에 옵션에서 고급 탭으로 올게요. 고급 탭에 오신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시간 제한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를 30초에서 60초, 최대값은 9999초까지 가능하긴 한데 이게 뭐 일반적으로는 뭐 한 30초 정도도 충분하시니까요. 이렇게 넣고 사용하시다가 이 시간 제한이 걸려요. 그러실 때에는 뭐 60초나 120초 이렇게 높여서 늘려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수식을 특정 상황에서만 계산되도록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에는요, 엑셀 설정 중에서요, 옵션에 오시면 이 중간에 수식이 있습니다. 이 수식이 오신 다음에 여기에서 밑에 보시면 계산하는 방식이 있어요. 이 계산 방식을 자동에서 수동으로 바꾸신 다음에 F9키를 눌러서 원하실 때에만 계산되도록 하는 것도 가능하세요. 우리가 오늘 실습하는 거는 데이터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동으로 놓고 실습을 진행할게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 그 파이썬 라이브러리예요. 기본 라이브러리는 예제 파일에 꼼꼼히 정리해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기 보시면 그 기본적으로 불러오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이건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수식 탭에서 파이썬에 오시면 여기 초기화가 있습니다. 이 초기화를 클릭해 볼게요. 파이썬을 처음 돌렸을 때 엑셀에서 기본으로 로딩되는 라이브러리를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NumPy, pandas, matplotlib, statsmodels, seaborn 이런 거는 자동으로 로딩이 되고요. 여기에 나아가서 우리가 추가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하거나 키워드 분석이 필요하거나 그러실 때에는 예제 파일을 보시면 여기 scikit-learn, imbalanced run, word cloud 이렇게 엑셀과 연동했을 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추천드리는 라이브러리를 여기 정리해 드렸거든요. 여기 있는 목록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예제 파일에서 두 번째입니다. 인사이트 분석으로 와볼게요. 여기 오시면 우리나라의 각 상권별로 평균 소득과 각 항목별 지출이 정리된 데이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이 데이터를 딱 받았는데 이걸 처음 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인사이트를 분석해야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쉽지 않죠. 자, 그럴 때 코파일럿을 사용하시면 이 데이터의 인사이트를 금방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여기 위에 있는 자동 저장 버튼 보이실 거예요. 자동 저장을 켜줄게요. 이거를 켜주시고요. 그러면 원드라이브에 저장하는 안내창이 나오죠. 여기에서 원드라이브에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동 저장을 킵니다. 그러면 켜짐으로 바뀌죠. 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홈 탭으로 오시면 홈 탭 오른쪽에 코파일럿 보이실 거예요. 코파일럿을 클릭할게요. 자, 클릭하시면 코파일럿의 가장 첫 번째 항목이 뭐죠? 첫 번째 버튼으로 데이터의 인사이트를 표시해 주세요 라는 버튼 보이시죠? 이 버튼을 그냥 클릭할게요. 클릭을 하시면 이 데이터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분석을 합니다. 좀만 기다리면 쭉 분석을 해서 월 평균 소득에 이렇게 분포가 되네요 라고 인사이트가 분석됐죠. 또는 밑에 보시면 다른 인사이트를 볼 수 있을까요? 버튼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다른 것도 볼 수 있고요. 또는 모든 인사이트를 추가하세요. 이 버튼 보이실 거예요. 이 그리드에 추가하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시트가 생성되면서 이렇게 그리드로 모든 인사이트가 한 번에 끝납니다. 인사이트가 한 번에 분석돼요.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 밑으로 와서 볼게요. 밑으로 와서 보시면 지금 피벗 테이블의 집계 방식이 이게 합계로 되어 있는데요. 집계 방식만 우클릭하시고요. 합계에서 요약 기준을 평균으로 바꿔줄게요. 이것도 평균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데이터 인사이트 분석이 끝나요. 데이터를 봤더니 월평균 소득으로 봤을 때 9등급이 가장 많이 벌고 4등급이 적게 버는 구간이구나 라고 알 수 있죠. 그리고 봤더니 돈을 9등급이 많이 버는데 쓰는 걸 봤더니 식료품 지출은 5등급과 6등급에 있는 구간에서 더 많이 쓰네요 라고 인사이트를 알아서 분석해줘요. 그쵸? 그 다음 볼까요? 월평균 소득별로 교육비를 봤더니 소득이 높을수록 교육비를 많이 쓴다기보다는 대략적으로 한 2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 이게 낮을수록, 그쵸? 소득이 낮을수록 이렇게 분포가 되는구나 라고도 알 수 있죠. 그쵸? 아, 교육비는 이게 소득이 낮은 상권에서 교육비 지출이 많이 있구나. 이런 분석을 금방 해줍니다. 또는 이런 것도 가능해요. 세 번째입니다. 분산형 차트로 와볼게요. 이제 데이터를 봤더니 소득이 많은 상권에서 지출이 많이 발생할 것 같았는데 막상 봤더니 소득이 많은 상권과 지출이 많은 상권은 좀 다르다라고 인사이트를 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이 분포를 보자고요. 우리가 엑셀에 있는 그 기본 기능만 써도 일반적인 분산형 차트를 만드는 거는 간단하게 가능했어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 D열과 E열을 동시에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삽입 클릭하신 다음에 차트에 있는 분산형 차트를 클릭하는 거죠. 여기에서 분산형 차트를 선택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위도와 경도에 따라서 분산형 차트가 완성됩니다. 금방 만들죠. 근데 만들었더니 이거 뭔가 익숙하지 않으세요? 여기 중간에 강이 하나 흐르고 서울시 지도랑 비슷하죠. 이 지도를 그냥 위로 옮겨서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런 분포 차트는 금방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엑셀에 있는 기본 분산형 차트만 가지고는 이 분포를 보는 건 가능하지만 여기에 나아가서 구간별로 분포를 보려면은 이 기본적인 분산형 차트만 가지고는 만드는 게 안 됐어요. 자, 하지만 파이썬을 쓰면 이런 분산형 차트를 금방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시트입니다. 파이썬 분석으로 와볼게요. 자, 여기 오시면 제가 미리 프롬프트를 남겨드렸는데요. 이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볼게요. 프롬프트를 보시면 파이썬을 써서 이 데이터를 분석하려고 해. 이 데이터에서 월 수입, 월 소득, 총지출, 생활비, 위류, 교육비를 각각 5개의 군집으로 나눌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 분포를 볼 건데 각 소득별로 4등급, 5등급 나누고 지출별로 5등급, 4등급 나눌 거예요. 그 구간을 나누는 거를 파이썬이 알아서 군집화하는 거예요. 그 군집화된 결과는 새로운 열에 추가해. 그리고 나서 특정 군집에 대해서 위도와 경도별 군집의 분포를 볼 수 있는 분산형 차트를 만들어서 출력해 라고 프롬프트를 만든 거죠. 이거를 복사할게요. 이거를 복사하셔서 이제 이게 한국어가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걸 영어로 번역하셔야 돼요. 구글 번역기로 와볼까요? 여기에다가 이거를 붙여넣기 할게요. 그럼 번역됐죠. 이 번역된 결과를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 나서 다시 코파일럿을 실행할게요. 이제 우리가 방금 했던 이 대화 내용은 우리가 지금 새롭게 하는 이 데이터와는 다른 거죠. 우리가 챗 GPT 있을 때 서로 다른 주제를 할 때에는 새 채팅을 열어서 하는 것처럼 여기 위에 보시면 GPT랑 동일합니다. 채팅 기록. 이 기록 버튼 클릭해 볼게요. 채팅 기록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새 채팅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클릭해서 채팅을 새로 만들어줍니다. 대화창을 초기화하는 거예요. 초기화하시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는 거죠. 네, 붙여넣기 하시고 실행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코파일럿이 이걸 수행하려면 파이썬 분석 가능합니다. 시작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고급 분석 시작 버튼 클릭해 볼게요. 시작 버튼을 클릭하는 거죠. 자, 그러면 데이터를 알아서 불러오고 차트 분석 끝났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함수, 이 파이썬 함수가 입력된 셀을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수식 작성이 알아서 됩니다. 알아서 이러한 차트를 만들어줘요. 이것도 가능해요. A24셀에 작성된 차트의 색상을 파란색 계열로 바꿔. 이거를 또 복사해서 코파일럿에 요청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또 바꿔주죠. 딱 봤더니 뭔가 익숙하죠? 이걸 보니까 아, 여기 진한 색깔, 이거 강남이죠. 이런 식으로 코파일럿이랑 대화하면서 엑셀 안에서 그냥 바로 작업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좀만 더 활용하시면 지금처럼 여러 단계를 거쳐서 함수를 어디에 입력하고 어디에 값을 받아오도록 작업을 하시면 제가 완성된 코드를 가져왔거든요. 서울 상권 분석 완성 예제로 와볼게요. 여기 오시면 오른쪽에 더하기 버튼 보이실 거예요. 이 더하기 버튼을 각각 클릭하시면 여기 제가 코드를 미리 완성해 왔어요. 이 코드를 복사할게요.
이거를 복사하시고요. 여기 있죠. 표시할 항목 선택이 있는 셀 밑에 여기에다가 파이썬 코드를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이 셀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대로 입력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셀에 입력하시는 게 아니고요. 단축키입니다. 단축키는 Ctrl Alt Shift P입니다. 같이 누르시면 이렇게 파이썬 입력기가 실행이 되고요. 또는 py 괄호 여시면 파이썬 함수 실행 가능하시고요. 네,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py 함수로 바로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복사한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요. 이 파이썬 편집기는 엔터키는 그냥 줄바꿈이에요. 컨트롤 엔터입니다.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코드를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드를 실행하는 거죠. 실행하시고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시죠? 이미지 보이실 거예요. 이미지 우클릭하시고 셀 위에 표시해 볼게요. 셀 위에 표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잘 보이실 겁니다. 그쵸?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함수를 잘 보세요. 함수를 딱 실행하시면 이렇게 빨간색 셀로 여기 있는 M3셀이 선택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셀이 어디 있냐면 여기에 군집화할 프레임을 여기에서 받아오도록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L3셀 선택하시고요. 데이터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죠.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제한 대상은 목록이에요. 목록으로 이 항목이죠. 이 항목 범위를 목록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확인 버튼 클릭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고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는 VLOOKUP으로 이거를 찾을 거고 이 범위에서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을 정확히 일치로 불러올게요 하시면 값을 바꿀 때마다 월평균 소득 또는 총 지출 또는 위류 지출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아, 소득을 봤더니 월 그 평균 소득이 많은 상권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입니다. 강남 쪽에 많고 여의도 뭐 이쪽이 소득이 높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소득과 달리 위류 지출, 패션 쪽 지출은 뭐 강남 쪽 있고 동대문 쪽, 홍대, 이대, 가산 이렇게, 그렇죠? 선택해서 보실 때마다 아, 이런 지출과 소득별로 어디에서 많이 발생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죠. 마지막이에요. 보험료 예측으로 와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거는 별표 5개 칠게요. 정말 중요하고요. 이 분석 기법, 이 흐름을 알아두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파이썬을 써서 회귀 분석 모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무엇을 할 거냐면 여기 있는 데이터는 보험에 가입하는 보험 가입자의 나이와 성별, 체지방률, 자녀수, 흡연 여부, 거주 지역에 따른 보험료율을 정리한 데이터입니다. 이번에 할 거는 이 고객이 가입을 할 거예요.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수식, 그 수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언제 쓸 수 있냐 하면 특정 고객이 물건을 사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특정 시간대, 뭐 남성, 여성이 어느 장소에서 그 사람이 샀더라. 그 데이터가 많이 있으면 어떤 시간에 어떤 나이대가 로그인을 하면은 많이 산다라는 데이터가 쌓이겠죠. 그거를 가지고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그 회귀 모델을 같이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데이터를 분석해 볼 건데요. 첫 번째예요. 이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번역을 할게요. 이겁니다. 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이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코파일럿에 붙여넣기 할게요. 코파일럿 실행을 하시고요. 이전과 동일하게 채팅은 초기화해야겠죠. 채팅 기록에서 새 채팅으로 채팅을 초기화하시고요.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는 거죠. 그리고 실행을 할게요. 그러면 고급 분석이 나오겠죠. 그러면 고급 분석 시작 버튼 클릭해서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 시작 하면 데이터를 쭉 읽어와서 봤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보니까요. 지금 분포가 미국이다 보니까 이 비만이 좀 많긴 하네요. 우리나라는 좀 다르겠죠. 네. 그리고 남성이 좀 더 많고 흡연자는 이만큼 있고 그리고 사우스 이스트에 사는 사람이 좀 더 많구나 라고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이 개수가 아니고 보험료율의 평균을 보고 싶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비만인 사람은 보험료가 얼마인지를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기 바꿔볼게요. 여기에서 지금 여기가 A24니까 A24셀에 작성된 차트의 Y축을 평균 average charge 기준으로 집계하도록 수정해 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복사해서 이거를 실행하는 거죠. 그러면 이 데이터를 인식해서 차트를 바꿔주겠죠. 봤더니 그 비용을 보니까 좀 반대네요. 여성이 남성보다 조금 높네요. 그쵸? 조금 높고 그리고 average 비용은 흡연자가 월등히 높네요. 흡연자가 보험료율이 월등히 높고 그리고 보험료율은 뭐 비만이신 분들이 체중이 높을수록 보험요금이 올라간다는 걸 볼 수 있죠. 어? 근데 이건 좀 의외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노멀 웨이트가 정상 아닌가요? 그러면 정상인 사람이 보험료가 더 쌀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고 저체중인 사람이 평균 요금이 싼 이런 결과도 금방 볼 수 있죠. 그럼 그 다음 볼게요. 두 번째로는 파이썬을 써서 연령과 체지방률 그리고 자녀수 대한 이 비용을 볼 수 있도록, 그 상관관계를 볼 수 있도록 차트를 만드는 거예요. Pair plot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pair plot을 만드는 거예요. 동일하게 복사한 다음에 코파일럿으로 요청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데이터를 읽어와서 자, 이렇게 만들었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좀 확실하게 보이죠. 파란색이 흡연자고 빨간색이 비흡연자예요. 딱 보기에도 파란색이 비용이 월등히 높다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연령이 높아질수록 비용도 조금씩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연령이 아무리 높더라도 연령이 가장 적은 사람이 흡연자의 비율, 요율과 비슷하다. 그 말은 담배를 끊으면 <laughs> 좋다라는 거죠. 우리 네, 혹시라도 흡연하시는 분들 네, 금연 꼭 성공하시길. 그리고 BMI도 보시면 BMI가 높을수록 요금이 많이 높아지는데 근데 이거는 좀 차이가 크죠. 비흡연자의 경우에는 요율이 증가하는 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BMI가 높든 BMI가 낮든 요금 분포가 비슷하죠. 근데 파란색을 보니까 BMI가 높을수록 보험료율이 크게 증가하는 눈에 띄는 결과죠. 이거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비용도 비흡연자는 보험료가 낮은 쪽에 이렇게 분포돼 있고 흡연자는 한 24,000 정도에 있고 4만 정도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구나 라고도 볼 수 있네요. 이런 결과를 금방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데이터를 BMI에 따라서 저체중, 정상, 과체중, 비만으로 나누어서 각 그룹별로 흡연 여부에 따른 보험료를 보고 싶은 거예요. 아까 이 데이터 분석 결과를 봤더니 BMI가 높을수록 흡연자의 경우에는 이 보험료율이 크게 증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요청을 똑같이 복사할게요. 이거를 복사해서 요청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데이터를 쭉 불러와서 그쵸? 그럼 봤더니 딱 들어오죠. 이 보험료를 보니까 흡연을 안 하는 사람도 BMI가 높을수록 보험료가 조금씩 증가해요. 그런데 흡연을 하는 사람, 파란색이에요. 흡연을 하면 BMI가 높아질수록 보험료가 여기에서 확 커진다는 거죠. 그쵸? 그죠? 이제 다 안 거예요. 아, 우리가 아까 이거를 봤더니 이 보험료를 산정할 때 어떠한 요소가 이 보험료와 연관성이 있나 상관관계를 본 거죠. 이거를 봤더니 첫 번째로 나이가 많을수록 보험료가 조금씩 증가하는구나. 알았죠? 첫 번째 나이예요. 두 번째, 아, 흡연을 하면 보험료가 높아지죠. 이거 확실하죠? smoking 여부 알았고, 그 다음 세 번째 BMI예요. BMI가 높을수록 보험료가 조금씩 증가한다. 알았죠? 세 번째 BMI 봤고, 그 다음 네 번째 뭐예요? 아, 흡연도 중요하고 BMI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거, BMI도 높고 흡연도 하면 이거는 말도 안 되게 높아지죠. 그래서 마지막 요소로는 이것도 추가할게요. BMI와 smoking 여부까지. 이 네 개의 변수를 가지고 보험료를 산정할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분석할 수 있죠. 그래서 마지막이에요. 각 변수, 나이와 체지방률, 그리고 흡연 여부와 BMI 곱하기 흡연 여부를 기준으로 요금을 예측하는 회귀 방정식을 작성해 라는 거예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마지막으로 요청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분석을 하겠죠. 분석을 쭉 해서 이렇게 보험료는요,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나이, BMI, 흡연율, 그리고 BMI 곱하기 흡연 여부로 계산 가능합니다 라고 구해졌죠. 그러면 이 공식을 그냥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값으로 붙여넣기 하고 나서 잘 볼게요. 이제 이 공식을 보시면 이 인수만 바꿔주면 돼요. 이것만 바꿔볼게요. 그래서 여기 등호만 남겨주고 age는 이거, BMI는 이거, smoking 여부는 if 함수로 smoking 여부가 yes면 1이고 아니면 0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BMI는 이거, smoking도 if로 이게 yes면 1이고 0이다. 이렇게 해서 함수를 입력하는 거죠. 그러면 예측값, predict 값 구해지죠. 그쵸? 얼마나 정확한지 볼게요. 자, 이 정확도는 여기에서 R square 값을 보죠. 이 예측치와 기존값을 넣어서 보면 어때요? 정확도가 84%예요. 생각보다 상당히 정확한 값이에요. 이렇게 하면 앞으로 이 공식을 그대로 복사해서 아까 여기 예측값으로 딱 구했을 때 실제 값과 큰 차이가 없죠. 그렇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죠? 지금 처음 접하실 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 흐름 이런 거를 알고 있는 것이 이제 앞으로는 정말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이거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는 점점 커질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엑셀에서 했던 그러한 방법도 물론 좋지만 거기에 나아가서 파이썬을 엑셀에 녹여내면 이러한 고급 분석과 예측까지 가능하구나를 이 과정을 통해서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